너무 기대돼.
아, 귀여워. 잡아먹을 거야. 와. <laughs> 음, 그만할까? 시끄러워. 응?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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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양아치야, 뭐야, 니가. 딴쪽 피우지 마. 계속 엄마 물었잖아. 너 엄마 물어, 문 거 이렇게 한 거 여기 다 찍어놨어.
이렇게 해준다고 기분이 풀리지는 않아. 맛은 있네.
맛있지?
음.
가지도 먹어봐.
나 지금 국에 집중하고 있잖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마음에 안 들어?
다 다른 날 내놨어야지.
다 넣어놨구나. 응, 이거랑 아, 이것까지 드셨으면은 우리 전 재산이에요. 닭이 없어졌어? 아, 진짜 없네. 이거 근데 그릇은 다시 씻어야 될 것 같아. 밖에 나. 봉지를 막 그냥 밤새 막 그냥 좋아 죽던데? <laughs> 아니, 오랜만에 생각. 얘가 토끼 나이고. 양배추 쌈 쌀까? 어, 좋아요. 감자도 삶을까? 네.
야, 근데 옥수수 아니고 근데 참새 소리가 저게
목이 쉰 참새 아니야? 배가 너무 불러서 운동을 할 겸 산책하고 난 다음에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헬스장을 갈 거예요.
무슨 상간 거 같은데.
뭘 잡고 있는 거야?
어? 어.
빠바빠빠빠 빠바빠빠빠 빠바바바바바바. 아, 뭐? 지요?
작은 그릇이 부채에서 다 챙기는 건데요. 이런 종기 느낌의 참깨들은 특히 트레이랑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동그란 쉐입에 손잡이처럼 고정된 게 포인트고요. 이어지는 게 이 그릇의 특징입니다. 크기가 좀 작은 편이어서 일 인용으로 쓰기에 적합한 크기예요. 이것도 역시나 앞에 그릇과 같은 라인의 그릇인데요.
아야야야.
물방울 쉐입이 너무 특이해서.
아, 결제하라고.
나는 희귀한 차보을 차기 전에 친구, 춤추고 랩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너에게 뭐를 시킬 거냐 물어봐. 정말 쉬운 질문이야. 답은 오직 하나. 가는 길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너
배 쩔었다.
응.
백 점, 백 점.
자기도 가져와.
뭘 가져와?
걔나 노래 하나 더 이야.
포근하게 감싸는 벅벅 너의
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방금 먹었는데 좀 더 기다려보자.
엄청 맛있는
편집국? 된장국? 이 인분? 저희
핵 뜨거울 것으로 예상.
조심해.
어, 떨어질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뜨겁지? 뭐 먹었어?
일단. 음.
괜찮으세요?
조심해.
이렇게 기름이 튄 건 처음이야.
혹시 많이 막 심하게 아프면 말씀하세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이쪽에 익은 거 위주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 참기름에 요래 먹으면 맛있어요.
음.
감사합니다.
요래.
음.
<laughs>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이렇게 맛있는데 왜 지금 데려왔어?
음. 일반적인 고깃집 된장보다 훨씬 맛있지 않아?
응,
원래 고깃집은 간장을 많이 하잖아.
맞아.
응?
곱창. 그냥 나는 뭐 안, 음, 배불러다.
지금 딱 오 분 됐거든.
응. 안 나오잖아.
나는 보여.
거짓말하지 마.
아니, 나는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보여, 자기.
사진 찍어놔, 일단.
사진은 찍어놔야지.
일단 사진.
불사이버거. 불사이버거랑 콜라. 이건 뭐야?
순살.
순살. 피자치킨?
응.
이랑 그냥 싸이버거도.
사이버걸.
재치로 웃기고 싶다 진짜.
배 먹어볼래? 와, 입 크다.
자, 출발합니다.
음, 음,
맛있지? 막 맵진 않아.
음.
저런 차를 타고 그리고 이 감독님이 짬뽕을 엄청 좋아해요. 그 감독님께서 이- 이름이 짬뽕이야. 식사 그 뭐야 맛보기 감독님이시고 그 루틴 감독님이시고. 어, 맞아 맞아. 이거다. 여긴 거 확신이 확실히 들었어. 뒤에 따라온 차도 없잖아요.
형, 이거 짬뽕 먹으러 가는 거 같아.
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주세요.
그래, 가자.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그치, 엄마 봐봐. 어휴, 눈이 아파. 어쩌면 좋노? 응? 어쩌면 좋노? 보자. 어쩌면 좋노? 엄마 봐봐. 아유, 어떡해.
선생님께서 다이어트 사료 급여해야 된다고 하시거든요.
네.
어,
오, 행복한 고양이야.
필수건은 삼만 육천오백 원이고요.
네. 지우, 지우, 이거 먹어야지. 이거 먹어. 제발. 그래, 그래.
오는 거야?
이모는 원하는 거 다 해줄 테니까 인질들을 해방시켜줘. 개소리 작작해. 집에 있는 가족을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십억 준비해. 삼십 분 시간 준다. 야, 너희를 추모하는 거 얼마야?
아까 제가 당부드린 것처럼 네, 네, 말로 성원해 주시는 것은 일단 접어두시고요. 기자회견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 후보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자, 박수 이외에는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님의
음.
엄마 찾아?
잘 걷지? 어이구, 저 걸어가는 거야. 아, 그 이 미터 되는데 뚝 떨어져 갖고.
아, 어떡하냐.
한번 해보시죠.
그래, 좀 싸, 싸가는 걸 좀 기다려봐봐.
어구 잘 걸어. 아이 잘하네. 여름이야. 여름이야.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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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여름아, 아. 여름아, 자, 아, 아. 아이씨.